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오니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복음에 이어서 오늘 복음 말씀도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어제 복음과 오늘 복음의 내용을 보면은 중복이 되고 있는 내용들이 나오죠. 바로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오늘은 이 말씀을 놓고 함께 나눠봤으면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실 때도 몰래 오셨지만 가실 때도 몰래 가셨죠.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시던 그날 밤은 세상 그 누구도 부-, 주님의 부활을 목격하지 못했습니다. 이른 새벽에 그 무덤에 달려갔던 몇몇 여인들만이 빈 무덤을 확인했을 뿐이죠. 우리 주님은 깊은 한밤중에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부활을 하셨던 겁니다.
주님 부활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신 분은 자비상문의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자비상문을 보게 되면은 주변이 깜깜하게 물든 한밤중에 깨어나셔서 무덤을 열고 나오시는 그 장면이 그려져 있죠. 물론 그 그림은 당신의 무덤을 열고 나오시는 모습일 수도 있고 우리의 캄캄한 무덤 속으로 빛을 안고 들어오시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분의 부활은 이 세상 아무도 모르게 깊은 한밤중에 이루어졌다는 것은 틀림없는 진실이죠. 그런데 재미난 사실은 가실 때만 그랬던 게 아니고 오실 때도 그랬었죠. 오실 때도 만상이 잠든 한밤에 그렇게 오셨고 가실 때도 한밤을 택해서 조용히 가셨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우리 주님께서는 오실 때도 이렇게 몰래 오셨고 가실 때도 이렇게 몰래 가셨을까? 왜 굳이 이렇게 몰래 조용히 다녀가셨을까? 그것은 바로 오늘 복음이 그 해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그것은 바로 그분이 바람이셨기 때문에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고 싶은 대로 부셨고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조차 몰랐던 겁니다. 그분은 바람처럼 오셨고 바람처럼 가셨습니다. 그분의 삶 역시도 바람처럼 자유로우셨죠. 그 어디에도 매이거나 붙들리지를 않으셨습니다. 머물지도 않으셨고 예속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시고 싶을 때 오셨고 가시고 싶을 때 떠나가셨습니다. 바람처럼 오셔서 바람처럼 머물다가 바람처럼 가셨습니다. 그분의 삶 자체가 바로 바람이셨던 거죠. 그런데도 이 세상은 그분이 바람인 줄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붙들 수, 있, 붙들 수 있다고만 생각을 했죠. 하지만 아무도 그분을 붙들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은 결코 붙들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세상은 몰랐지만 당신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은 세상 그 어디에도 당신의 머리만은 둘 곳이 없다고 하셨던 그 이유, 그것은 바로 바람이었기 때문이죠. 바람은 머물 수가 없습니다. 바람은 계속 불어야 됩니다. 바람은 머무는 그 순간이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멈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분은 발길이 닿을 아침에는 항상 떠나곤 하셨습니다. 더 붙들고 싶어도 붙들지를 못했고 더 머물러 달라고 해서도 서둘러 떠나가셨습니다. 아무도 그분을 붙잡지를 못했습니다. 바람이었기 때문이죠. 우리 예수님만큼 아마 자유로운 영혼은 없을 겁니다. 정말 바람처럼 살다가 바람처럼 가셨습니다. 오실 때도 가실 때도 아무 흔적조차 남겨놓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 바람을 가둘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순간히, 순전히 사람들의 착각이었던 거죠. 묽은 돌문으로도 덮어놓을 수가 없었고 밤을 지켜 세워놓고도 놓쳐버렸던 겁니다. 바람은 무거운 돌문과 야간 보초를 섰던 경비병들을 마치 조롱이나 하듯이 한밤중에 몰래 빠져나갔습니다. 바람은 그렇게 불 뜰 수 없는 거라고 그렇게 빈 무덤이 알려줬던 거죠. 우리는 바람처럼 한 생애를 살다간 우리 주님을 보면서 우리도 바로 저런 모습으로 왔듯이 바로 저런 모습으로 살아야 되고 언젠가는 바로 저 모습으로 가야 함을 배워야 합니다. 바람처럼 살다 가신 주님처럼 우리도 바람처럼 그렇게 살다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 바람을 자주 묵상해 보셔야 됩니다. 바람은 어디에 막혀도 그저 말없이 비껴가고 돌아갈 뿐이죠. 불다가 벽을 만나면은 또 돌아 나와서 다시 불고 지나간 흔적도 남기지 않고 어디에도 머물지 않고 어느 순간도 매이거나 붙들리지 않고 계속 떠나가는 그런 나그네 길손 같은 그런 삶입니다. 오늘 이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우리도 바람이라고, 우리더러 바람이 되라고 분명히 확인을 시켜주고 계시죠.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영에서 태어난 이, 즉 성령의 세례를 받은 우리의 삶도 바로 이 바람처럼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조차 모르게 바람처럼 살다 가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던 거죠. 바람처럼 자유롭게 살라는 것이, 것이 우리 주님께서 남기신 가르침의 핵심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신 그런 삶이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바람처럼 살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자꾸만 지저분하게 흔적을 남기려고 하죠. 산행을 가서 자주 만나는 글귀 중에 아니온 듯 다녀가소서라는 그런 글귀가 있지요. 참으로 공감 가는 그런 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녀간 흔적을 남기지 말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도 산행을 다녀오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갔다 왔다는 그 표시를 도장, 도장처럼 곳곳에 찍어 놓고 있습니다. 예쁜 꽃을 걷고 귀한 난을 캐고 산중의 약초를 마음껏 채집을 하고 온 천하의 그 돌들을 뒤집어서 진, 진귀한 돌들을 캐오고 뭐 도토리며 산짐승들의 먹잇감이 되는 것들은 죄다 쓸어 담아오고 또 먹고 난 쓰레기를 계곡이며 어디며 버리고 나무에다가 또, 바, 또 바위 위에다가는 자기가 언제 다녀갔다고 이름까지 새기고 그래서 지금 온 천하가 더럽혀지고 수탈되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비단 산행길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누구의 삶에서든지 그 인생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때문에 아니온 듯 다녀가소서라는 이 가르침은 비단 산행길에서만 통하는 원리가 아니고 우리 인생길에서도 통하는 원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정말 아니온 듯 다녀가야 되는데도 한 사람의 이 인생 안에서 정말 얼마나 많은 지저분한 흔적들과 때를 묻히면서 살다가는지를 모릅니다. 나 하나가 인생을 살면서 먹고 또 마시고 누리고 버리고 모은 그 흔적만 모아놔도 지금까지 것들을 다 모아둬도 아마 큰 산 하나를 이루고도 남을 겁니다. 뭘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고 뭘 그렇게 많이 모아놓았는지 많아도 지금 너무너무 많습니다. 도대체 우리는 우리 인생 안에 이런 어지러운 흔적들을 너무 많이 남겨놓고 살고 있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얼마나 욕심껏 쌓아놓고 살고 있는지 지금 켜켜이 묶여놓은 장롱 속 그 옷가지만 보아도 아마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도대체 언제적에 입어보고 안 입어본지도 모를 만큼 도대체, 도대체 그런 옷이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그런 정체불명의 옷들이 지금 장롱석을 얼마나 빼곡히 채우고 있습니까? 무엇 하나도 아까워서 버리지 못한 채로 켜켜이 쌓아놓고 있는, 그렇게 해서 온 방을 지금 어지럽히고 있는 그런 물건들을 한번 가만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쓰지도 않으면서 묶여놓고 있는 정말 버리지 못한 그 낡은 물건들은 내 삶의 탐욕을 대변해주고 있는 겁니다. 한낱 가재도구 하나도 갖다 버리는 게 아까워서 못 내버리는데 옷가지 하나 내버리는 것조차도 아까운 그런 사람이 나중에 죽을 때 자기 목숨 어떻게 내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탐욕은 유독 우리 인간만이 부리는 욕심입니다. 이 짐승들한테는 탐욕이 없죠. 짐승들이 먹이 앞에 물고 뜯고 싸우는 거는 살, 살기 위한 본능인 거지 탐욕에 따른 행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짐승들은 먹이를 취하다가도 배가 부르면은 그 자리를 내어주고 양보를 합니다. 필요 이상의 것을 취하거나 모으지를 않아요. 유독 우리 인간만이 지금 욕심을 부리고 모으고 탐하는 탐욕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오늘 독서는 초대교회의 삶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공동체의 모델로서 제시되고 있는 게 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삶이죠. 오늘 독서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 두 대목을 잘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신자들의 공동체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또 땅이나 집을 소유한 사람은 그것을 팔아서 받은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고 저마다 필요한 만큼 나누어 받곤 하였다.
자, 그러면서 그 삶의 결론을 이렇게 맺어주고 있죠. 그들 가운데는 궁핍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자기 거라고 해서, 또 자기 손에 들려있다고 해서, 자기 소유로 등기되어 있다고 해서 그걸 자기 거라고 우기는 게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일인지 모릅니다. 자기 목에 붙어있는 목숨도 자기 게 아닌데 자기 손에 들려있는 거를 자기 거라고 우기는 게 얼마나 가소로운 일이 되겠습니까? 자기 걸 자기 소유로 삼지 않는 것, 이 세상 모든 거는 내 게 아닌 겁니다. 이 진리를 깨닫고 가는 사람이 우리 인생 안에 몇 안 됩니다. 죽고 나서 연옥에 가서야 우리는 이 진리 앞에서 때늦은 후회와 뉘우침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제발 살아있을 때 우리는 이 진리를 깨닫고 가야 됩니다. 한 번이라도 봉헌식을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적어도 리지오 아첸자 그 에스 그 봉헌식을 하신 분이라면은 자기 거를 자기 소유로 삼지 않겠다는 거, 그거 이미 다 봉헌을 해보셨을 겁니다. 저는 온전히 당신의 것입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또한 당신의 것입니다. 자, 내가 당신 거니까 내가 가진 것들, 나한테 딸려있는 것들까지도 모두가 당신께 맞죠. 그러니 내 거라고는 하나도 없는 거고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했던 봉헌이 바로 이거죠. 이런 봉헌을 해놓고서도 내 재산이 내 거고 내 소유를 내 거라고 우긴다면은 그거는 서원을 파기하는 거고 그 책임은 하느님이 물으실 거고 자신이 져야 할 그런 몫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서원이 얼마나 무서운지 판관 입다의 그런 얘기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적국과 싸워서 이기게만 해주신다면은 자기를 맞으러 제일 먼저 그 달려온 사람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겠다고 서원으로 발을 바라게 되죠. 근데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바로 그 소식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한 걸음에 달려왔던 그 사람이 자기가 가장 아끼고 자기를 가장 사랑하던 자기의 하나뿐인 외동딸이었습니다. 이 판관 입다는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결국은 자기 하나뿐인 그 사랑하는 딸을 눈물 속에서 바쳐야만 했습니다. 자, 우리가 봉헌했던 게 바로 이런 서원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란 그날의 그 서원은 나 내 자신 내 마음대로 쓰지 않고, 내 재산 내 마음대로 쓰지 않고, 내 시간 내 마음대로 쓰지 않고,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쓰지 않겠다는 그런 서원을 한 거죠. 자, 그렇다면 살면서 우리는 그 서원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약속을 하나도 잊지 않으시고 우리가 바란 그 서약을 다 받아내실 겁니다. 이승에서 다 못 받으면 저승에서까지 다 받으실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마지막 한 분까지 다 갚아질 때까지는 그 서원에서 결코 풀려나오지 못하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초대교회 정신대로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도록 자기 재산과 삶을 더불어 공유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우리는 결코 이 봉헌의 삶을 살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엉터리 복음만 말하면서 살다 가는 거게 되는 거죠. 오늘 초대교회의 이 아름다운 이 이야기에 이어서 덧붙여져서 불행한 줄거리가 그 뒤에 나오게 됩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나오는 바로 하나니아스와 삽비라 부부의 이야기죠. 이 이야기의 그 전말을 저는 여러분에게 가감없이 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봉헌을 살겠다고 해놓고서 봉헌대로 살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셈을 치러야 했는지 우리는 무섭도록 깨달으셔야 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니아스라는 사람이 자기 아내 삽비라와 함께 재산을 팔았는데 아내의 동의 아래 판값의 일부를 떼어놓고 나머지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하나니아스, 왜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겨 성령을 속이고 땅값의 일부를 떼어놓았소? 그 땅은 팔리기 전에도 그대 것이고 또 팔린 뒤에도 그 돈은 그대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요. 그런데 어쩌자고 이런 일을 하려는 생각을 마음속에 품었소? 그대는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속인 것이요. 하나니아스는 이 말을 듣고 쓰러져 숨지고 말았다. 그리고 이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젊은이들이 일어나 그 시체를 싸서 메고 나가 묻었다. 세 시간쯤 지나서 하나니아스의 아내가 그동안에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한 채 들어왔다. 베드로가 그 여자에게 나에게 말해보시오. 그대들이 땅을 이만큼 팔, 받고 팔았소? 하고 물으니 그 여자가 예, 그만큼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베드로가 그 여자에게 어쩌자고 그대로는 서로 공모하여 주님의 영을 시험하는 것이요. 보시오, 그대 남편을 묻은 이들이 바로 문 앞에 이르러서 그들이 당신도 메고 나갈 것이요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 여자도 즉시 베드로의 발 앞에 쓰러져 숨지고 말았다. 그 젊은이들이 들어와 여자가 죽은 것을 보고 메고 나가 그 남편 곁에 묻었다. 그리하여 온 교회와 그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결국은 탐욕이 봉헌의 삶을 살고자 했던 두 사람을 죽음으로 이끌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어디에도 매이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삶을 살고자 원한다면 우리는 탐욕부터 내려놓아야 되는 겁니다. 더 가지려는 마음, 더 모으려는 마음, 그 마음을 갖고는 절대로 바람 같은 삶을 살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도 바람처럼 그 어디에도 매이거나 붙들리지 않고 욕심 없이 세상을 자유롭게 살다가 흔적을 남겨놓지 않고 아니온 듯 다녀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성령을 따라 사는 그런 사람들의 삶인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무언가에 결코 매여서는 안 됩니다. 그 어디에도 붙들려서도 안 되고 그 무엇과 걸리거나 막혀서도 안 됩니다. 그게 돈이 되었던 혈연이 되었던 뭐가 되었던 간에 매이지 않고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이미 강론 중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가 사제생활 중에 만났던 그 호스피스 환자들 십수 명이 계셨습니다. 그때 저는 임종을 준비하던 그들로부터 인생의 너무나도 큰 교훈과 가르침을 배울 수 있었죠. 그들은 지금까지도 제 인생의 가장 큰 그런 스승이셨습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는 그 과정에서 그들이 보여줬던 그 삶은 저는 정말 바람처럼 막히거나 걸리지 않는 그런 유효한 삶이었습니다. 죽어가면서 자기의 그 남은 재산을 복지시설에 기탁을 하고 자신의 장기를 기증하겠다는 각서에 서명을 하고 지인들 하나하나를 불러서 작별 인사를 다 나누고 미운 원수와도 화해를 하고 용서하면서 이 맺은 것도 풀고 원한도 잊어주고 걸리고 막히고 꼬였던 관계도 놓아주면서 얼마나 아름답게 자기 삶을 완성시켜 나가든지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사는 삶이 잘 사는 삶인지를 저는 극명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나가 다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죽음 앞에서 극명하게 갈리는 이런 두 부류의 인간 유형들을 볼 수가 있었죠. 임종을 의연히 준비하면서 이승의 삶을 알뜰히 정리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는가 반면에 이 재물과 혈연 때문에 애척과 미련을 남기고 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살아서도 지저분하게 살았고 죽을 때도 지저분하게 죽는 그 모습을 보면서 죽는 게 하나도 안 아름답고 그렇게 구차하게 보이고 구질구질해 보였습니다. 재산도 정리하고 인연도 정리하고 마지막을 깨끗이 정리하고 살다 간 흔적을 애써 지우려는 그런 모습 속에서 정말 바람이란 게 저런 거구나를 저는 깨달을 수가 있었죠. 저도 저런 모습으로 죽고 싶은 게 제 소원입니다. 이 한 생을 바람처럼 살다가 그 어디에도 매이거나 붙들리지를 않고 이 세상 욕심 미련 부리지 않고 살다가 정말 갈 때는 바람처럼 이승을 홀연히 떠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자꾸 삶을 정리해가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나이는 짐을 풀어놓고 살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짐을 푸는 일은 젊은 애들이 나는 짓이고, 지금 인생 절반을 넘어산 그런 사람들은 늘어놓은 짐들 하나하나를 정리해서 버릴 짐들 버리고 떠날 짐만 간단히 꾸려나갈 그 나이죠. 모으는 연습보다는 나눠주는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되고, 지키는 연습보다는 베푸는 연습들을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갈 때는 바람처럼 가볍게 떠나가야 됩니다. 바람이 되려면요, 새털보다도 가벼워야 되고 공기보다도 더 가벼워야 합니다. 그래야 바람이 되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제 가고 싶은 대로 갈 수가 있고 제 불고 싶은 대로 불 수가 있고 그 어디에도 매이지 않는 그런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밤은 바람에 대해서 묵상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의 남은 일수를 꼽아보면서 정말 남은 여생을 바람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정리해야 될 것들 조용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